대파 안녕하세요, 스텝입니다. 자, 이번 영상은 지금 좀 문제가 생겼습니다. 그 혼돈 초밥을 제작을 할 때, 자, 이렇게 보시면은 조화의 연금석에 우리가 초밥이랑 경렬 행운을 이렇게 집어넣잖아요. 이것과 관련해서 문제가 생겼습니다. 자, 초밥을 강화를 하다가 실수로 돌파 복구를 못 누르는 경우, 저 지금 주변에서 굉장히 많이 봤거든요. 음, 보통 뭐 이게 뭐 한잔 하시고 강화하시다가 실수로 돌파 복구를 못 누르고 돌파를 해가지고 아이템이 강화 단계가 초기화 되거나 이런 경우가 있겠죠. 사람이 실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저도 이게 방송을 하면서 좀 굉장히 많이 봤는데, 지금 문제가 뭐냐면 혼돈의 연금석 돌파의 돌파 수치를 복구하지 못했을 때 이게 복구가 안 된다고 합니다. 이제 조건이 좀 있어요. 조화의 연금석의 결합을 시도를 했을 경우, 지금 음, 철이님이 제보를 주신 사항인데, 우리가 초밥을 강화를 하다가 실수로 복구를 못해서 만약에 초밥이 초기화가 됐어요. 초기화가 된 상태에서 연금석 결합에서 조화의 연금석에 그 아이템을 집어 넣었을 경우, 그럴 경우에는 복구를 못 해준다고 합니다. 그 이유인즉슨 조화의 연금석의 결합을 일 회라도 진행한 경우 아이템의 성질이 변형돼서 결합을 해제하더라도 이전 돌파 수치로 복구해드리기 어려운 점 넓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는데, 이거는 저는 펄어비스의 책임도 있다고 봐요. 제가 봤을 때는 일단 요거를 추출을 한 다음에 강화가 터지죠. 강화가 터진 상태에서 그냥 가만히 냅두면은 복구를 해줄 것 같은데, 강화가 터진 다음에 조화의 연금석에다가 그거를 집어넣으면은 아이템의 성질이 변형이 돼서 뭐 다시 결합을 해제한다고 하더라도 음, 복구가 안 된다고 합니다. 이 점 뭐 넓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라고 이게 어, 차리님한테 답변이 온 사항인데, 굉장히 좀 문제가 있다고 봐요. 저는 이거 펄어비스의 분명한 책임도 있다고 보거든요. 차라리 연금석 돌파를 할 때 솔직히 이거 누가 이제 복구 안 합니까? 복구 다 하지. 복구는 무조건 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제 복구를 할 때 돌파 복구권이 없으면은 아예 강화 시도가 안 된다거나 좀 그런 부분이 좀 필요하다고 봐요. 이러한 실수로 인해서 지금 조화의 연금석이 생김으로써 저렇게 복구도 안 되게 막혔잖아요. 이 부분은 좀 패치가 필요하다고 봅니다.
그쵸. 유저의 입장에서 이제 볼 때는 실수로 아이템이 터져도 당장의 전투력이 많이 떨어지니까 일단은 쪽, 일단은 결합을 해서 쓰고 있다가 다시 복구를 해줄 거라고 믿고 보통 그렇게 기다리는 그런 게 좀 상, 일반적이죠. 근데 결합을 하면은 이제 복구가 안 된다고 하니까 이 부분 다들 참고하시고, 음, 보통 계정이 아이템을 실수로 터트린다거나, 그러니까 흑정령한테 먹이는 건 안 돼요. 아이템을 실수로 강화에 실패했는데 복구를 안 해가지고 터진다거나 상점에 모조리 판다거나 그렇게 했을 경우라도 계정당 삼 회까지는 복구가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지금은 이 혼돈의 연금석 등장하면서 복구가 안 된다고 하니까 이 점 다들 참고하셔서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앞으로 뭐 어떤 식으로 패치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빠르게, 어, 유저 친화적으로 패치가 됐으면 좋겠네요.